네, 안녕하세요. 매직톡톡 김영조입니다. 에, 오늘의 스낵 영상 제일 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하는 내용은 카카오톡에, 카카오톡에 책갈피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책갈피 기능. 우리가 카카오톡은 자주 이용하지만 책갈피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갈피 기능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책을 읽다가 아 이제 다시 나중에 읽기 위해서 우리가 책을 이렇게 끄트머리를 접어서 놓, 놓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거기다가 무슨, 무슨 뭐, 어, 종이라든지 다른 거를 끼워 가지고 놨다가 다음에 읽을 때 바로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기능, 그것이 바로 책갈피 기능입니다. 카카오톡에도 이와 같이 이렇게 채팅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와의 채팅에 가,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개의 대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예를 들은 거기 때문에 나와의 채팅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자, 갔더니 아, 요런 정보를 내가 자주 이용한다. 아, 요걸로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나? 아. 네, 제가 매직톡톡 밴드를 초대하기 위해서 이것을 제가 자주 이용하게 됩니다. 자, 책갈피 기능은 이 메시지를 손으로 꾹 눌러서 보시면 이와 같은 메뉴가 나타나는데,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아, 책갈피 해제, 이건 사실은 아, 지금 이미 책갈피 기능이 설정이 되어서 그렇습니다만, 자, 해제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예를 들어서 아까 그걸 찾아서, 네, 요것을 책갈피를 설정하는 것은 꾹 눌러주시면 밑에 책갈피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화살표 모양이 생깁니다. 이것이 있다는 얘기는 책갈피가 설정이 되어 있다 얘기입니다. 자, 아무런 대화방에, 내가 내 대화방에 가서 아까 그것을 누구에게 공유하고 싶을 때 바로 요것을 눌러주면은 바로 그 메시지로 찾아갑니다. 그러면 제가 이것을 다른 사람한테 눌러서 뭐 공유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으로 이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대화방마다, 대화방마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런 책갈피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 책갈피 기능은 한 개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요 제가 지웠는 요, 요 사진을 책갈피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와 달리 요것이 줄 세 개가 생겼습니다. 이 얘기는 여러 개의 책갈피가 설정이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봤더니 하나, 두 개. 아, 책갈피가 지금 두 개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개수는 제한이 있느냐? 제가 열 개까지 해봤습니다. 열 개까지 해봤더니 열 개까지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열 개 이상도 가능하다고 생각되는데 또 너무 많이 해놓으면 그 의미가 별로 없겠죠. 그래서 본인들이 대화방에서 아, 요 메시지는 나중에 꼭 다시 한번 빨리 찾아서 확인해 보겠다 할 경우에는 요 책갈피 기능을 이 대화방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의 채팅방에 들어가셔서 뭐 친구들과의 관계라든지 뭐 비즈니스상 들어오는 다만 이와 같이 뭐 앱스토리몰이니 광고 있죠. 메가, 매거진톡 이런 데에서는 책갈피 기능이 설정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채팅방이나 그런 경우에만 책갈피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책갈피 기능은 책을 읽을 때, 아, 우리가 책을 다음에 읽기 위해서 쉽게 찾아가듯이 여러 개의 메시지가 많을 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눌러서 아, 매직톡톡 누르면은 바로 메시지를 찾아간다 하는 기능입니다. 아, 아주 간단하면서도 어, 어떻게 보면 요, 이것을 잘 이용을 하시면 카카오톡을 좀 더 멋지게 이용할 수 있겠죠. 어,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여기에다가 뭐 사업자 등록증이나 아니면 통장 번호나 뭐 주소나 여러 가지 어, 세팅을 해놓고 어, 이렇게 책갈피를 설정해 두시면 쉽게 그 메시지를 찾아서 상대방한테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의 책갈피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아까 책갈피 기능에서 다시 누르시면은, 네, 이건 누르시면 메시지 누르시면 해제, 아까는 설정인데 설정된 걸 해제하려면 이걸 누르시면 해제가 됩니다. 네, 책갈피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직톡톡 김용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